안녕하세요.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여러분, 요즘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으로 스며드는 햇살이 반갑던가요? 아니면 또 하루가 시작됐구나 하는 작은 한숨이 먼저 나올까요? 우린 평생 행복이라는 단어를 쫓으며 살아왔어요. 젊을 땐 성공이 행복인 줄 알았고, 조금 더 나이가 들면 가족의 웃음이 행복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 행복이란 도대체 뭘까? 그 질문이 조용히 마음을 두드리더군요. 저도 한동안 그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삶이 조금씩 변하고 몸의 리듬도 예전 같지 않게 느려지고 손주가 자라나는 걸 보면서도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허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아침 햇살이 창문을 비스듬히 비추는데 그 빛 속에 먼지가 천천히 흩날리고 있더군요. 그 평범한 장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그 순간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니구나. 늘 내 곁에 있었는데 내가 너무 바쁘게 지나쳐버린 거구나. 그날 이후 저는 작은 기쁨들을 다시 보기 시작했어요. 따뜻한 차 한 잔, 오래된 친구의 문자 한 줄, 길가의 들꽃 하나까지도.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작지만 단단한 행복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려드리려 합니다. 일장 멀리 있다고 믿었던 행복. 젊을 땐 참 바빴어요. 누군가 그랬죠. 사는 게 전쟁터다. 그 말 참 실감났습니다. 직장에서는 성과를 내야 했고, 가정에서는 책임을 져야 했어요. 나를 위한 시간은 사치처럼 느껴졌죠. 그때의 행복은 늘 어딘가 다른 곳에 있었어요. 조금 더 벌면, 조금 더 나아지면, 조금만 참으면 그때 행복해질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이상했어요. 조금씩 잃어도 행복은 금방 희미해졌어요. 조금 더, 조금만 더. 그렇게 끝없는 기다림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깨달았어요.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길 위에 있는 것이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죠. 아침에 마시던 커피 한 모금, 아이의 웃음소리, 퇴근길의 노을. 그 모든 게 행복이었다는 걸요. 이제 와서 돌아보면 그때의 저는 너무 먼 데만 바라봤던 것 같아요. 행복은 늘 제 발밑에 있었는데 말이죠. 이장 일상 속에서 나를 미소 짓게 하는 것들. 행복은 늘 특별한 옷을 입고 오지 않아요. 조용히 아주 사소하게 다가옵니다. 어느 날 아침 주방에서 물이 끓는 소리가 들리고 그 위로 고소한 커피 향이 퍼집니다.
그 냄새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죠. 아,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이 단순한 감각이 우리를 다시 세상과 이어주곤 합니다. 또 어떤 날은 시장에 나가 사과를 고르는데 햇살이 과일에 반짝 비치더군요. 그 빛깔이 참 고왔어요. 참 예쁘다. 그 한마디가 마음에 잔잔히 남았어요. 예전 같으면 그런 순간은 아무 의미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 평범함 속에 숨겨진 따뜻함이 보이거든요. 행복은 결국 감각이에요. 눈으로 보고, 코로 맡고, 손끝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그게 행복이에요. 어떤 분은 그러더군요. 이젠 큰 기쁨보다 그냥 마음이 편한 게 좋다. 맞아요. 젊을 땐 커다란 성취가 행복이었지만 이제는 작은 평온이 더 값집니다. 저녁 식탁에 앉아 누군가와 밥을 나누는 그 시간, 조용히 흐르는 음악 한 곡, 창가의 햇살 한 줄기. 그게 전부 지금 이 나이의 행복이에요. 삼장 나이 들수록 달라지는 행복의 얼굴. 행복은 나이에 따라 얼굴이 달라집니다. 스무 살의 행복은 열정이었고, 서른의 행복은 도전이었죠. 마흔의 행복은 책임이었고, 오십을 지나면 행복은 여유가 됩니다. 젊을 때는 남보다 빨라야 했어요. 뒤처지면 안 될 것 같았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이제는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천천히 걸어도 그 길 위에서 바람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게 행복이니까요. 예전에는 행복이란 무엇을 얻는가에 달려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달려있음을 압니다. 같은 하루라도 누군가는 피곤하다 하고 누군가는 고맙다고 느끼죠. 행복은 상황이 아니라 시선의 방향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조금 더 조용해지고 조금 더 느리게 생각하고 조금 더 깊이 느낍니다. 젊은 날엔 몰랐던 미세한 감정들, 바람의 냄새, 사람의 말결, 하늘의 색감 하나까지도 이젠 마음에 남습니다. 그게 나이의 축복이에요. 감각이 풍부해지고 삶의 온도를 느낄 줄 알게 되는 것. 그래서 저는 요즘 행복하다는 말을 자주 씁니다. 누군가는 요즘 별일 없죠? 하고 묻지만 저는 웃으며 대답해요. 별일이 없으니까 행복하죠. 이 단순한 문장이 이제 제 인생의 좌우명이 되었어요. 사장 작지만 단단한 기쁨의 씨앗들. 요즘 저는 하루에 한 번 마음속에 작은 기쁨을 하나씩 기록해요. 오늘은 햇살이 참 부드럽다. 길가에 들국화가 피었네. 손주가 나를 보고 두 팔을 벌렸다. 이런 문장들이 쌓이면 그게 하루의 일기이자 마음의 기록이 되죠. 예전엔 대단한 일만 기억하려 했어요. 성공, 성취, 여행, 특별한 날 같은 것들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행복은 특별한 날보다 평범한 순간에 훨씬 더 많이 숨어 있다는 걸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녁 무렵 베란다에 빨래를 널고 있는데 갑자기 비냄새가 올라왔어요. 하늘은 잿빛이었지만 그 냄새가 어쩐지 반가웠습니다. 아, 여름이 가는구나. 그 순간 계절이 바뀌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았어요. 그 짧은 찰나가 참 고마웠습니다. 이제는 그런 순간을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그게 바로 삶의 온기니까요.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작은 기쁨들. 그건 단단한 씨앗입니다. 비록 작고 연약해 보여도 그걸 마음에 품으면 하루가 조금 더 부드러워져요. 행복은 거창한 나무가 아니라 이 작은 씨앗들이 자라서 만들어지는 숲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즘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추려 해요. 빨리 가면 보이지 않거든요. 느리게 걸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게 있어요. 길가의 코스모스, 빗소리, 사람의 미소. 이 모든 게 다 행복의 씨앗이에요. 오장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온기. 사람은 결국 사람 속에서 행복을 찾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그 안에서 함께 웃을 사람이 없다면 그건 반쪽짜리 행복이죠. 젊을 때는 관계가 귀찮고 복잡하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게 인생의 전부라는 걸 알게 됩니다. 며칠 전이었어요. 오랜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야, 커피 한 잔 할래? 참 별거 아닌 말인데 그 목소리에 온기가 느껴졌어요. 그 친구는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사이예요. 젊을 땐 서로 경쟁도 하고 오해도 하고 멀어진 적도 있었죠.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 모든 게 다 부드럽게 녹아내렸어요. 이젠 그냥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우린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커피를 마셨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그러더군요. 야, 그래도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는 게 참 고맙다. 그 말이 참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인생을 오래 살아보니 결국 남는 건 관계더라고요. 사람의 온기, 서로의 안부, 서툴지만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 그게 마음을 데워줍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의 양보다 깊이가 중요해져요. 많은 사람과 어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단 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축복입니다. 그리고 가끔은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는 것도 참 멋진 일이죠. 행복은 누가 나를 챙겨줄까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오늘은 내가 누군가를 따뜻하게 안아줄까? 그 마음에서 피어나는 거예요. 육 장 감사가 만들어주는 마음의 집. 감사. 이 단어는 들을 때마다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나이 들수록 알게 되죠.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삶의 태도라는 걸요. 젊을 땐 늘 부족함을 먼저 봤어요.
이게 없고 저게 안 되고 누군가는 나보다 앞서가고. 그래서 늘 마음이 조급했죠. 지금은 달라요. 이젠 있는 것에 눈이 갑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다는 것, 내가 걸을 수 있고 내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인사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선물인지 새삼 느껴요. 감사는 우리 마음의 집을 단단하게 지어줍니다. 불평이 쌓이면 마음이 흔들리지만 감사가 쌓이면 마음이 편안해지죠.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병원에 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옆자리에 앉은 아주머니가 그러더군요. 나는 요즘 걸을 수 있는 게 제일 감사해요. 그분은 무릎 수술을 하신 분이었어요. 예전엔 걷는 게 당연했는데 한 걸음 한 걸음이 선물처럼 느껴진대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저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졌어요. 그래, 우리가 누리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그날 이후 저는 감사를 입버릇처럼 말하려고 노력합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덕분이에요. 이 짧은 말들이 마음을 참 따뜻하게 해줘요. 감사는 세상을 바꾸지 않아요. 하지만 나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다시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죠. 저는 오늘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려요. 오늘 하루 무사히 지나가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가 제 마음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기둥이 됩니다. 칠 장 멈춤의 지혜, 그리고 쉼의 행복. 젊은 시절엔 멈춘다는 게 두려웠어요. 쉬면 뒤처질 것 같았고 멈추면 잃어버릴 게 많을 것 같았죠. 그래서 늘 달렸습니다. 더 잘해야 한다, 더 멀리 가야 한다, 그렇게 스스로를 몰아붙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멈춤이야말로 삶을 깊게 만드는 순간이라는 걸요. 잠깐 멈춰서 하늘을 올려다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다시 만납니다. 달리는 동안 놓쳐버린 마음의 소리를 그제야 들을 수 있죠. 요즘 저는 하루 중 꼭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만들어둡니다. 차를 끓이고 조용히 앉아 그냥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 누가 보면 아무 의미 없어 보이지만 그 시간만큼은 마음이 정돈돼요. 마치 어지럽던 책상이 하나씩 정리되는 느낌이에요. 멈춘다는 건 포기가 아니에요. 그건 숨고르기입니다. 내가 나를 다시 일으키기 위한 준비. 그래서 저는 이제 빨리 가는 대신 제 속도로 가는 것을 배웠습니다. 남의 시계에 맞추지 않고 내 호흡으로, 내 걸음으로. 그게 진짜 행복의 리듬이에요. 쉼은 사치가 아닙니다. 삶의 일부이고 행복을 위한 꼭 필요한 공간이에요. 멈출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팔 장 비교를 내려놓을 때 찾아오는 평화. 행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적, 그건 비교라는 녀석이에요. 젊을 땐 누구나 비교 속에서 살아갑니다.
남의 집, 남의 차, 남의 자식 성적까지. 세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저울에 올려놓죠. 저도 그랬어요. 친구가 승진했다는 소식에 마음이 흔들렸고 누군가의 에스엔에스 사진을 보며 괜히 허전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비교는 결국 나를 지치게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비교는 끝이 없어요. 위에 누군가는 언제나 있으니까요. 그렇게 평생 남의 그림자만 따라가다 보면 정작 내 인생의 빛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씩 비교의 끈을 놓기로 했어요. 처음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거울을 보며 문득 생각했어요. 이 얼굴이 지금까지 참 많은 걸 이겨낸 얼굴이구나. 그 생각이 들자 비교가 아니라 존중이 생겼어요. 남을 향한 존중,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존중. 행복은 남보다 더 많이 갖는 데 있지 않아요. 내가 가진 것을 충분하다고 느낄 때 찾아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요. 그래, 지금 이만큼이면 괜찮아. 그 말 한마디가 마음을 가볍게 해줍니다. 비교를 내려놓으니 평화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 평화가 삶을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비교 대신 감사와 이해를 선택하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지혜 아닐까요? 구장 세월이 선물한 마음의 여유. 나이가 든다는 건 결국 마음의 근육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젊을 땐 작은 일에도 흔들렸어요. 누가 한마디만 해도 상처받고 계획이 어긋나면 마음이 무너졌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이젠 알죠. 세상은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요. 비가 오면 비 오는 대로, 바람이 불면 바람 부는 대로. 그 안에서도 나만의 리듬을 찾을 줄 아는 것, 그게 세월이 선물한 여유입니다. 어느 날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엔 모든 걸 통제하려 했는데 이젠 그냥 맡기게 되더라. 그건 포기가 아니라 신뢰의 다른 이름이에요. 세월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건 어쩌면 조급하지 않아도 된다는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이젠 무언가를 잃는 게 두렵지 않아요. 왜냐면 잃어본 만큼 다시 얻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젊을 때의 불안은 내가 뭘 할 수 있을까였지만 지금의 불안은 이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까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는 하루하루가 선물 같아요. 이 하루를 잘 쓰면 그게 곧 잘 산 인생이니까요. 마음의 여유는 시간이 주는 가장 고마운 선물입니다. 조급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지금 이대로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있으면 우린 이미 행복한 사람입니다. 십 장 지금 이 순간 참 괜찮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을 잠시 돌아볼까요?
처음엔 행복이 멀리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국 행복은 늘 내 곁에 있었죠. 차 한 잔의 온기, 누군가의 손길, 조용한 아침 햇살, 그 모든 게 행복이었습니다. 삶이란 게 참 신기하죠. 젊을 땐 그렇게 분주히 뛰어다녔는데 이제 와서야 멈춤 속의 기쁨을 배우게 됩니다. 행복은 기다려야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보려 할 때 보이는 거예요. 우린 이미 충분히 많은 걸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익숙해서 그 소중함을 잊고 살 뿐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건 지금 내 곁에서 내가 바라봐 주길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하루 그 작은 행복 하나만 제대로 느껴보세요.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아도 좋고 차를 마시며 하늘을 봐도 좋아요. 그 순간 아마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아, 지금 이 순간 참 괜찮다. 그 말이 마음속에서 스르르 흘러나올 때 그게 바로 행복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졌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행복은 멀리서 오는 손님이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 마음 안에 살고 있는 조용한 친구일 뿐이에요. 그러니 오늘 밤 눈을 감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참 잘 살아왔어. 그리고 내일도 오늘처럼 괜찮을 거야. 그 한마디가 여러분 마음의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